이번에 살펴볼 거는 여덟 번째 교훈이고요. 이 부분부터 시작입니다. 여기 보면 제목에 내가 들어가는 사람으로 있을 때 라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들어간다는 거는 어떤 신뢰를 받는다는 이야기인데, 뭐 예를 들어서 내가 어떤 지인의 집에 들어간다고 하면 그 사람을 신뢰해서 들여보내는 거잖아요. 그 사람이 의심스럽거나 뭐 나한테 해를 가할 것 같다, 도둑질을 할 것 같다 그러면 집에 들여보내지 않죠. 그래서 여기선 들어가는 사람은 신뢰를 받는다, 그런 의미를 갖게 되겠습니다. 그 옆에 문장을 보면 고위 관리에 의해 다른 관리에게 보내질 때, 그래서 이 문장에서 제일 앞에 있는 동사는 보낸다 그런 뜻이고요. 그 다음 제일 마지막에 있는 단어는 관리라는 뜻이죠. 자, 그 다음 문장, 그가 보낼 때 형태대로 정확해야 한다. 그래서 이 문장에서 제일 앞에 있는 단어는 정확하다, 바르다 그런 뜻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형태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관리의 신임을 받고 있고 다른 관리에게 사자로서 일을 할 때 내가 전달받은 내용을 그대로 정확하게 전달해야 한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 그가 말한 그대로 메시지를 전달해야 된다. 그래서 가운데 있는 이 단어가 메시지, 임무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 문장, 중상모략의 말과 싸워야 한다. 그래서 제일 앞에 있는 이 동사가 싸운다, 저항한다 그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이 단어는 비방하는 거, 중상모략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자로서 메시지를 전달할 때 정확한 내용을 전달해야 되지 막 잘못된 내용으로 비방을 하고 싸움이 일어나게 해서는 안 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문장을 보면 그것은 관리들이 언쟁에 휘말리게 한다. 그래서 제일 앞에 있는 이 단어가 싸움이 나게 한다, 전쟁에 휘말리게 된다 그런 단어거든요. 그래서 내가 말을 잘못 전달을 하게 되면 관리들끼리 서로 싸움이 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일을 막기 위해서 항상 정확한 내용을 전달해야 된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고요. 그리고 그 다음 문장, 그것과 같은 진실을 유지해라. 그래서 제일 앞에 있는 이 단어가 붙잡다 그런 뜻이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쯤에 있는 단어는 같다, 비슷하다, 닮다 그런 뜻입니다. 자, 그 다음 문장, 감정적인 말을 반복해서는 안 된다. 자, 이 문장에서 앞에 있는 이 동사는 반복하다 그런 뜻이고요. 그리고 뒤에 있는 이거는 합성어죠. 화가 난 상태에서 하는 말, 그런 걸 이야기를 하는데 이 문자 그대로 보면은 심장을 씻어낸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죠. 뭔가 화풀이 같은 거, 내 마음에 있는 기분을 막 이렇게 쏟아내면 마음은 후련해지잖아요. 마치 마음을 씻어내는 것처럼. 그래서 그런 감정적인 말들 아니면 홧김에 하는 말들, 그런 것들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자, 그 다음 문장으로 가면 지위가 높든지 낮든지 모든 사람의 말 속에 있는 것이라고 써 있는데 그 아까 이야기한 그런 감정적인 말들에 대한 설명인 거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은 지위가 높든지 낮든지 자기 마음속에 어떤 말이 있는데 그걸 전달해서는 안 된다, 그런 이야기가 되겠고요. 여기서 제일 마지막에 있는 이 단어가 낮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바로 앞에 있는 신분이 높은 그런 고위관리와 대조되는 말이죠. 자, 그 다음 마지막 문장, 카에 해가 되는 일이다. 그래서 내가 말을 정확하게 전달하고 감정적인 말을 하지 않는 것, 이거는 뭐 내가 당연히 해야 되지만 내가 이런 말을 하면 나의 카에도 나를 둘러싼 에너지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친다, 뭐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여덟 번째 교훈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 아홉 번째 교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